아, 자, 우리 하루하고 우리 샤넬이하고 그리고 저하고 남동생하고 우리 샤넬이 비행 훈련 시키려고 지금 전대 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야, 진짜 우리 샤넬이 어깨에다 매달고 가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자, 저희 집에서 되게 가까워요. 어, 전대 학교가 엄청 가깝습니다. 여기가 진짜 넓어요. 음. 샤넬아 안녕 해줘야지. 어, 안녕하세요 해야지. 우리 샤넬이 안녕하세요. 자, 우리 하루는요, 어, 지금 남동생이 어깨에 매달고 오고 있고요. 저희 샤넬이는 제가 제 어깨에 매달고 가고 있습니다. 오, 오늘 바람이 이상 불어요. 음, 바람이 안 불 줄 알았는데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자, 오늘 아, 자, 우리 이쁜 샤넬이가 비행을 얼마나 또 멋있게 해줄지. 자, 줄 없이 비행하는 게 아니고요. 연습을 할 거예요. 걸음마. 아직 걸음마 단계라서 줄을 매고, 음, 샤넬을 불렀을 때, 아, 날라오는 그런 연습을 할 겁니다. 자, 샤넬 안녕하세요 해줘야지. 샤넬아. 어? 샤넬 안녕 해줘야지. 자, 옆에는 대나무가 있고요. 잣나무는 아닌데 이 나무가 밤나무였던가? 이 나무가 밤나무였던가 그럴 거예요 아마. 여름에는 밤이, 밤송이가 후두둑 떨어져요. 가자. 우리, 어, 우리 샤넬이 좋아. 기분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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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그럴 때는. 자, 저기에 까치 둥지도 있어요. 까마귀 둥지인지 까치 둥지인지는 모르겠는데 둥지가 있어요. 여기 되게 많아요, 둥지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요.
둥지가 의외로 많아요, 여기. 어. 지나가다가 까치랑 까마귀랑 새끼가 떨어져서 구조한 적도 있습니다. 아주 많아요. 자, 여기가 이제 전대 학교입니다. 전남대학교입니다. 제 모교이기도 하고요. 음, 이상하게 학교 모교하고는 어, 벗어나지를 못해요. 같은 지역인데도 어, 꼭 나중에는 전대로, 전대 뒤편으로 아니면 전대 후문으로 뭐 그 근처로 꼭 이사를 오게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아주 넓죠. 보십시오. 아주 좋아요. 어, 우리 샤넬이. 어, 안녕. 학교가 이렇게 있고요. 음, 버스도 있고요. 음, 자, 이렇게 있고요. 음, 운동장도 있습니다. 여기가 전대 후문이라, 후문이에요. 후문. 전대 후문. 자, 이쪽으로 가면 전대 후문이 나오고요. 이쪽으로 가면 전대 정문이 나옵니다. 자, 저희는 전대 정문으로 가지 않을 거고요. 전대 후문 쪽으로 갈 겁니다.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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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 우리 샤넬이 좋아, 좋아, 좋아 해야지. 자, 여기 전대 학교가 왔어요. 어, 안녕. 자, 양쪽 잘 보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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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빵빵이 온다, 빵빵이. 잘 보이시죠? 학교. 네, 여기서 운동도 많이 하고요. 걷기 놀이도 많이 하고요. 여름에는 여기에 그 바닥에 깔고요. 앉아서 놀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 풍요 할아버지도 산책을 많이 하고요. 또 우리 앵무새도 또 비행 연습하기 딱 좋은 그런 장소지요. 엄청 넓죠? 자, 여기가 전대학교 운동장입니다. 음. 자, 저희 학교가, 제 모교가 은근히 커요. 되게 커요. 자, 여기가 상대 뒤편이에요. 상대 뒤편. 자, 저쪽으로 가면 지금 여기 보이시죠? 이쪽으로 가면 상대 뒤편입니다. 자, 여기는 전대 안에 이제 있는 운동장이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 샤넬이하고 하루 운동을 할 겁니다. 이따가 운동하는 거 어, 다시 한번 찍을게요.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저희 학교 소개는. 오늘 의외로 많네요. 설날인데. 끊을게요.